당신은 언제쯤에나 나를 사랑하고 내 모든 것을 이해해줄 사람을 제게 보내주실 참입니까? 나는 이미 너에게 누군가를 보냈다. 바로 나를. 신이시여, 거기에 대해서 제가 고마워한다는 건 당신도 알고 계시죠? 하지만 전 하루 종일 나와 함께 살아갈 사람이 있는 것에 대해서도 고마워하고 싶은데요. 나도 안다. 이해한다. 이제부터 그런 사람을 찾을 방법을 말해주마. 그냥 네가 찾고 있는 것이 되어라. 내가 찾고 있는 것이 되라고요? 그렇다. 사랑할 사람을 찾는 대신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라. 네가 받고 싶어하는 것을 주고 네가 체험하고 싶어하는 것이 되어라. 삶에서 가장 큰 비결이 이것이다. 자신이 찾고 있는 그것이 되어라. 그러면 네가 찾고 있는 것이 너를 발견하리니. 모든 사람이 같은 것을 찾고 있다. 그러니 찾는 사람이 되지 말고 차라리 남들이 찾는 그런 존재가 되어라.
신께 꽃을 청했더니 제게 정원을 주셨습니다. 신께 나무를 청했더니 제게 숲을 주셨습니다. 신께 강을 청했더니 제게 바다를 주셨습니다. 신께 천사를 청했더니 제게 당신을 보내주셨습니다. 당신은 내 생애 최고의 선물입니다. 사랑의 가장 확실한 방법은 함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나무는 한번 자리를 정하면 절대로 움직이지 않아. 차라리 말라 죽을지라도 말이야. 나도 그런 나무가 되고 싶어. 이 사랑이 돌이킬 수 없는 것일지라도. 용서한다는 것은 무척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사랑은 바로 용서하는 것이라고 하죠. 나를 해롭게 하는 사람을 용서하는 것만큼 참된 사랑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용서는 사랑의 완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상대방으로부터 상처를 받았을 때 어떻게 보복할 것인가를 먼저 생각하곤 하죠. 하지만 보복은 보복을 낳는 법. 확실하게 상대를 보복하는 방법은 그를 용서하는 것이 아닐까요? 한 사람을 완전히 이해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그 사람을 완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의 처지가 되어 살아보아야 할 테고 그 사람의 마음속, 아니 꿈속에까지 들어가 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늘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누군가로부터 상처를 받으며 살아가죠.
설령 상처를 받았다 할지라도 상대방의 실수를 용서해야겠습니다. 나도 남에게 무의식적으로 상처를 줄 수 있으니까요.
Is your cup half empty? And is it always gonna be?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외로움을 견디는 일이다. 공연히 오지 않는 전화를 기다리지 마라. 눈이 오면 눈길을 걸어가고 비가 오면 빗길을 걸어가라. 갈대숲에서 가슴 검은 도요새도 너를 보고 있다. 가끔은 하느님도 외로워서 눈물 흘리신다. 새들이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고 네가 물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다. 산 그림자도 외로워서 하루에 한 번씩 마을로 내려온다. 종소리도 외로워서 울려 퍼진다.
I'm gonna tell you right away, 'cause I can wait another day. Ooh, babe, I love you. I'm gonna say.